다들 안녕하세요. 하이르 대군주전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겠다잉.
이거 오늘 메인 캐릭 형님들은 그 수사망이랑 미수왕 찹찹이를 좀 계속 넘기고 끊임없이 보스딜을 좀 넣어주셔야 됩니다. 일 등이 전설 무기가 확정이고, 아, 전설템이 확정으로 나오고, 이 등부터 랜덤으로 이제 오티 보조무기랑 뭐 날틀이랑 이런 거 나와가지고 조금 스턴기 빼고는 보스한테 좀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보스딜 많이 해주세요, 메인분들.
제니에요, 제니에요.
네, 갈게요.
수삼, 수삼.
그리고 바닥에 에테르 에너지 깔리거든요. 나중에 그거 꼭 먹어야 됩니다, 메인분들.
바닥에 깔리면 확인. 성컷.
이거 장판 맞으면 안 되는 거지 이게.
괜찮아, 괜찮아. 에테르 먹어. 지금 보이죠, 바닥에.
아, 저거.
그 일반인들은 먹지 말고 메인분들이 좀 먹을게요.
왔다, 찹찹이 왔다, 찹찹이 왔다.
나 찹찹이 죽여.
찹찹이 봐, 찹찹이 봐, 찹찹이부터 봐.
일단 저는 설치 안 됩니다.
나 딜 많이 하고 있다 지금.
자, 찹찹이 다시 온다.
찹찹이 봤어. 스턴 넣어놨어, 찹찹이.
대답 좀.
수삼 봤어, 수삼 봤어.
설치했어요. 비콘 설치했어요.
지금 찹찹이 딜 많이 넣었습니다, 보스 딜.
한 먹었어.
저희 비콘 공격 받고 있어요. 공격 있어요. 저희 비콘.
수삼이, 수삼이, 수삼이 봐봐. 수삼이 딸피. 찹찹이도 딸피. 다이 둘 다.
자, 메인 에테르 먹어요. 다 먹었어 나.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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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수삼, 수삼,
왔다, 왔다, 왔다. 봤어? 스턴이야, 스턴이야.
어,
다이.
찹찹이 들어왔어요. 찹찹이 들어왔어요.
찹찹이 봐야 돼, 찹찹이 봐야 돼.
찹찹이 있어.
은신이다. 나올 거야.
아, 잠깐만.
나왔다, 나왔다. 찹찹이 나왔다.
이쪽 흘러는 중.
찍어줘. 왼쪽 빠진다. 찹찹이 안 보여.
찍었어요. 잠깐만요. 지금 설치하러 가고 있어요.
설치했어요.
자, 에테르 나옵니다.
찹찹이 왔다. 찍는 중.
찹찹이 같이 찹찹이 봐줘, 봐줘, 봐줘. 찹찹이 턴. 수사방 볼게요 일단.
어, 사망이부터.
비콘 공격 받아요.
제압 달았다, 제압 달았다, 제압 달았다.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수사망.
찹찹이 컷.
수삼 다이, 수삼 다이, 수삼 다이.
비콘 공동. 끝났어요, 비콘.
수삼 팔았어요.
찹찹이 왔다, 찹찹이 왔다, 찹찹이 왔다, 찹찹이, 찹찹이 치는 중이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턴, 턴 걸게.
은신이야, 은신이야, 은신이야.
공파게.
찹찹 은신.
자, 지금 나오.
찹찹이,
나올 거야?
찹찹이.
찹찹이 봐봐, 찹찹이.
먹었다.
사망이 닫다. 수상부터 봐. 찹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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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찹이.
컷, 컷.
수상.
삼.
컷, 컷.
얘네 그냥 메인이 받고 나머지 약간 중견들이 딜 쌓는 전략인 것 같아. 그냥 계속 꾸준히 쌓는 중.
지금 동동이었어요.
수삼이 턴.
사이 보는.
빗점을 같이 지켜야 지금.
우리야 뒤에 마바리 한 번씩 쓸어줘.
어 쓸고 있는데 지금 만화가 다 빨렸어 나. 수삼이 개딸피다. 지금 못 들어왔고 찹찹이 들어왔다.
찹찹이. 익전사 오 미터까지 기다려.
너가 너도 여유 있으면 안에 들어가서 잘라줘.
보스 딜이라서 해야지.
들어갔어요.
지금 계속 와요. 공격 한다니까.
아니, 비콘 지켜야 돼. 비콘 지키는 게 맞아.
어, 지키고 있어.
나 없으면 비콘 깨져가지고 가면 안 돼.
애들 딜 못하게 하는 중. 잔바리들.
어, 찹찹 컷, 찹찹 컷.
나이스.
수삼이.
수삼이만 봐줘.
나 없어도 지금 메인 잘 넘어간 것 같으니까 잔바리를 할게. 애들 정신 못 차린다.
한명 컷, 공동. 공컷.
선 들어갔고.
에테르 확인.
비콘은 어디 있나?
조심해 형들.
형 가만히 있어. 동동이 좋아서 동동이.
동동이 확인.
수사만 컷.
찹찹 컷.
애들 딜을 아예 못하게 하고 있다. 메인만 맞아도 돼. 메인만 진짜. 우리 무조건 먹는다 진짜. 근데 얼마 안 남았다. 두 줄 남았다. 좀만 집중해봐. 한 줄 반 남았어. 한 줄 반.
불어 불어 불어.
찹찹이 들어온다. 찹찹이.
메인들.
찹찹이 봐.
일할 때 아니야.
아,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수삼이 봤어.
찹찹이.
찹찹이 보스 딜.
널 밀었어.
개피.
널 컷.
어, 도망간다. 따라줘. 따라 버려 버려. 이 찹찹이 죽이지 말자 이거.
질러봐요. 마무리하게.
형 설치 설치.
오 질러봐. 보스 싶어.
제발. 가자.
오케이. 수삼이 봐.
나이스. 아 찹찹이 오 등. 오케이 그지야. 찹찹이 그지고.
전설이.
전설 어디 갔노?
전설은
사도의 위장, 사도의 위장.
파편 파편.
설마 모래시계 하나 나온 게 끝이야? 장난해?
빅전사 이거 하나 먹이 끝이라고?
그런 거 같은데.
아니 모래시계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씨대 이거 얼마야 이거?
존나 웃긴 게 빅전사 캐릭보다 내게 내가 먹은 게 더 좋네.
야 동일이 세지겠네.
와 존나 세지겠다.
휘장이 존나 세진다.
좋다.
고생하셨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출제할게요.
네, 빅밤 푸지로 와서 출첵할게요. 빅밤.